미스터트롯 삼 위 최강자는 누구일까? 함께 확인해보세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무대 미스터트롯 삼 전국 시청률 십일 점 팔칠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대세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이번 방송에서는 시청자를 사로잡는 놀라운 무대와 반전의 결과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이번에 발표된 탑 오 위 이름들은 과연 여러분의 예상을 뛰어넘을까요? 가슴을 울리는 감동의 목소리와 강렬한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킨 이번 라운드의 주인공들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혹시 당신의 마음속 일 위도 포함되어 있을까요? 지난 방송에서 발표된 미스터트롯 삼 탑 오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중 오 위로 이름을 올린 박지우는 다크호스로 떠오르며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지션, 성공적인 추가 합격자. 특징, 탁월한 발전 가능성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 박지우, 이 이름은 지금까지 주목받지 못했지만 이번 라운드에서 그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그의 대표 무대인 고향의 봄에서 보여준 감미로운 음색과 세밀한 감정 표현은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심사위원 중 한 명은 박지우는 무대마다 자신의 색깔을 더 선명히 보여주는 참가자라고 극찬하며 그의 잠재력을 강조했습니다. 방송 후 박지우의 이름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그를 향한 댓글 중에는 진정성 있는 목소리에 감동했다 라는 반응이 많았으며 방송 다음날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가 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하는 등 그의 팬층은 급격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최대의 강점은 바로 끊임없는 도전과 발전입니다. 일 차 라운드에서는 아슬아슬하게 합격했지만 매 라운드마다 더욱 완성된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과 심사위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라운드에서도 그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관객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인터뷰에서 박지우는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준 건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 덕분입니다. 더 좋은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습니다. 다가오는 라운드에서 박지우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과 그의 성장 스토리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과연 그는 또 어떤 감동적인 무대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다음 방송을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속 일 위는 누구인가요? 미스터트롯 삼에서 사 위에 오른 유지우는 신예답지 않은 무대 장악력과 독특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등장으로 무대는 항상 활기와 신선함으로 가득 찼으며 새로운 스타일의 트로트를 선보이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포지션, 신선한 매력의 선두주자. 특징, 대중적인 호소력과 트렌디한 스타일로 차별화. 유지우는 이번 라운드에서 선보인 곡 젊음의 열정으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경쾌하고 현대적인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와는 또 다른 신선함을 제공하며 젊은 층의 지지까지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유지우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참가자라고 평하며 그의 도전적인 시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현대적인 감각, 유지우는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세대도 공감할 수 있는 무대를 선사합니다. 독특한 퍼포먼스, 그의 창의적인 연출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는 단조롭지 않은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대중적인 매력, 친근한 외모와 소통하는 무대 매너로 모든 연령대의 관객을 매료시킵니다. 유지우의 기록과 성과, 젊은 층의 인기 상승, 에스엔에스에서는 트렌디 트로트라는 별명이 붙으며 십에서 이십 대 사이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유튜브 조회수 기록, 그의 무대 영상은 업로드 후 마흔여덟 시간 만에 조회수 이백만을 돌파. 댓글에는 트로트의 새로운 스타가 탄생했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유지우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를 조금 더 새로운 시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만의 색깔로 무대를 채워가겠습니다. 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유지우의 성장과 새로운 스타일은 미스터트롯 삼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신선한 변화를 볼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유지우와 함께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경험하세요. 다음 방송도 놓치지 마세요. 미스터트롯 삼 위 탑 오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손빈아는 이번 시즌의 무대 장악력으로 가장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공동 일 위를 차지하며 그녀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무대 퍼포먼스가 어떤 경지에 도달했는지 확실히 증명했습니다. 포지션, 공동 일 위, 독보적인 무대 리더, 특징, 뛰어난 무대 통제력과 창의적인 퍼포먼스. 손빈아는 이번 라운드에서 선보인 곡 열정의 춤으로 모든 시청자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강렬한 비트와 조화를 이룬 그녀의 독특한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완벽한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손빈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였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무대 장악력, 손빈아는 무대 시작부터 끝까지 자신의 에너지를 놓치지 않으며 시청자와 심사위원을 집중하게 만드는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독창성, 그녀의 무대는 항상 새롭고 창의적입니다. 각 곡에 맞춘 스타일링과 독특한 해석은 그녀만의 트레이드마크가 되고 있습니다. 완벽한 디테일, 손끝 하나까지 계산된 그녀의 퍼포먼스는 섬세함과 열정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손빈아의 놀라운 기록들, 시청률 견인, 손빈아의 무대가 방송된 구간에서 순간 시청률은 십오 퍼센트를 돌파하며 최고점을 기록. 팬덤 확장, 그녀의 에스엔에스 팔로워는 방송 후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며 전 연령층에서 골고루 사랑받고 있습니다. 인터뷰에서 손빈아는 항상 새로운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 무대가 여러분께 즐거움과 영감을 줄 수 있다면 더 바랄 게 없습니다. 라며 앞으로의 도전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손빈아는 앞으로도 그녀만의 독창적인 스타일로 무대를 가득 채울 것을 약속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녀가 선보일 다음 무대가 어떤 새로운 감동과 놀라움을 가져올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손빈아의 무대가 선사하는 열정과 창의성, 당신도 그녀의 매력에 빠져들 준비가 되었나요? 미스터트롯 삼에서 공동 일 위를 차지한 천길선은 그야말로 대중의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새로운 전성기를 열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음악 그 자체로 관객과 소통하는 진정한 예술의 경지에 도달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포지션 공동 일 위, 진한 감성의 대명사. 특징, 깊이 있는 목소리와 자신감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 천길선은 이번 라운드에서 선보인 곡 산처럼 살아가라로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깊은 감동에 빠뜨렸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시간을 넘어 삶의 메시지를 전하는 순간이었고 곡이 끝난 후에도 긴 여운을 남겼습니다. 심사위원은 천길선의 목소리는 청중의 가슴 깊이 새겨질 울림을 가진다 라고 극찬하며 그의 진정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깊은 감성 전달. 천길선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정이나 박자를 넘어 노래 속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 그는 무대 위에서 흔들림 없는 카리스마로 관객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공감의 메시지. 매 곡에서 그는 사람들의 삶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내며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천길선의 기록과 성과. 시청자 투표 일 위. 이번 라운드에서 온라인 투표 결과 가장 많은 표를 획득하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지지를 확인. 화제성 상승. 방송 후 그의 무대 영상은 삼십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인터뷰에서 그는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어 더 진솔한 무대를 선보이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의 음악에 대한 철학을 전했습니다. 천길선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감동과 여운을 선사하며 그의 성장을 지켜보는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과연 다음 라운드에서 그는 어떤 메시지로 우리의 마음을 울릴까요? 천길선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감동, 다음 방송에서 그와 함께하세요. 미스터트롯 삼에서 영광스러운 일 위 자리를 차지한 최재명은 이름 그대로 모든 것을 갖춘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뛰어난 노래 실력과 깊은 감정을 담은 무대는 시청자와 심사위원 모두를 사로잡으며 그를 이번 시즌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포지션 탑 일, 명실공히 최고의 실력자. 특징, 완벽한 노래 기술과 진심 어린 감정 전달. 최재명은 이번 라운드에서 선보인 곡 그날의 약속으로 자신의 모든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섬세한 기교와 폭발적인 고음은 감탄을 자아냈으며 곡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표현하는 그의 감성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최재명의 무대는 완벽함 그 자체였다. 기술과 감정이 이토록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기술의 정점, 최재명은 안정된 음정과 박자 감각은 물론 고난도 기교를 자연스럽게 구사하며 그의 실력이 정상급임을 증명했습니다. 감정의 깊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곡의 메시지를 진심으로 전달하며 관객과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무대 완성도, 그는 무대 연출과 퍼포먼스까지 완벽하게 준비해 한순간도 시선을 뗄 수 없는 공연을 선사했습니다. 최재명의 놀라운 성과와 기록, 심사위원 점수 최고점. 이번 라운드에서 심사위원들에게 역대 최고 점수를 받으며 그의 실력을 입증. 시청자 투표 상위권, 팬들의 열렬한 지지로 인해 온라인 투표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에스엔에스 화제성, 그의 무대 영상은 업로드 후 단 하루 만에 조회수 오십만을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인터뷰에서 최재명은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보여드릴 수 있는 무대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앞으로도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이번 라운드에서 일 위라는 타이틀을 차지하며 다음 무대에서 더욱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다음 도전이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최재명, 그의 다음 무대를 기대하며 함께하세요. 미스터트롯 삼 탑 오의 화려한 무대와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누가 진정한 일 위의 영광을 차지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이 응원하는 참가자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영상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